안녕하십니까. 공부와 연구, 대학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전하는 공연대 이윤수입니다. 오늘 주제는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로서 초등학생 자녀를 어떻게 교육시켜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한 자녀로 키우고 싶은가? 제가 네 가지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지식보다는 지혜, 암기보다는 문제 해결 능력, 정답과 결과보다는 과정을 통해 배우는 것, 부모 관점이 아닌 자녀의 지적 호기심 관점. 요 네 가지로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도 초등학생을 둔 부모로서 이 네 가지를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이거를 실전에 적용하는 건 사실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좀 다른 문제 같고요. 예를 들면 첫 번째, 지식보다는 지혜. 지식이란다면 보통 일반적인 암기이고, 지혜라고 한다면 그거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그렇다면은 사실 뭐 초등학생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는 거겠죠. 이 지식과 지혜를 구분해서 뭐 지식도 물론 필요하긴 합니다만 상황을 잘 판단하고 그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암기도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그거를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하고 그리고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교육과정은 대부분 다 정답을 찾는 거잖아요. 뭐 그것이 장단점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떤 정답을 찾아가는 그 프로세스가 본인이 납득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본인 스스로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답만을 찾는 그런 것보다는 이 정답을 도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하느냐 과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보통 교육할 때는 부모 관점, 그러니까 저로 치면은 제가 부모니까 제 관점에서 우리 아들이 이런 점이 부족하겠구나라고 그냥 판단해 버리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자녀의 심리 상태를 보고 그 자녀가 어떻게 본인이 공부를 하길 원하냐, 어떤 방향으로 하길 원하냐를 좀 공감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특히 플러스 자녀가 어떤 거에서 어떤 부분에서 직접 호기심을 가지고 있는지도 유심히 관찰하면서 그 자녀가 궁금한 거 위주로 먼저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어떤 부분을 중점을 둬야 할까요? 자, 네 가지인데, 자, 첫 번째는 학습 습관, 두 번째는 정서 발달, 세 번째는 사회성, 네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그럼 첫 번째 학습 습관부터 좀 보도록 할까요? 자, 학습 습관의 첫 번째는 호기심을 유지하는 겁니다. 초등학교 시기에는 정답보다 왜죠, why? 라는 질문을 스스로 하도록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초등학생을 둔 부모로서 애들을 살펴보면은 물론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겠지만 어떤 학생은 여기에 궁금해하고 어떤 다른 학생은 저기에 궁금한 그런 지적 호기심의 분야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why라는 던지는 그 지적 호기심의 분야도 각각 다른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초등학생을 둔 부모로서 초등학생을 교육할 때는 그 기본적으로 자신의 자녀가 어떤 거를 궁금해하는지를 먼저 귀 기울여 듣고, 그리고 그 자녀가 이거를 알려고 할 때 그걸 적극적으로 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부모인 나는 수학을 가르치고 주고 싶은데 우리 아들내미가 뭐 과학을 더 좋아해. 그렇다면은 수학을 강요한다기보다는 과학을 먼저 알려주면서 학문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지적인 지식을 먼저 과학에서부터 먼저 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수학에 대해서 천천히 알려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정답을 맞추는 것보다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정확하게 가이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친구는 지금 생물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겠죠. 그럼 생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자녀를 가이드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예를 들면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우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이 우주에 관련된 책들을 읽게 해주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질문할 때 저 또한 미리 공부를 해서 알려주면은 저도 좋고 아들도 좋고. 네, 그 다음 책 읽기 습관. 네, 매일 일정 시간 독서 시간을 정해두면 어휘력, 사고력이 함께 성장합니다. 특히 부모가 집에서 독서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녀도 같이 독서하며 성장합니다. 예를 들면 뭐 저희 부모님이 그랬는데, 저희 부모님은 이제 책을 읽지 않는데 저한테 계속 책 읽으라고 공부하라고 그렇게 시켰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 제 마음은 뭐였냐면, 아니 자기도 안 보고 자기도 공부 안 하는데 왜 나한테 자꾸 공부를 강요할까? 라는 그런 반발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제 내 자녀한테는 그렇게 무작정 강요한다기보다는 나 스스로가 부모로서 자녀의 거울이니까 부모로서 먼저 본보기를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부터가 뭔가를 알려주거나 강요하기 전에 내가 그런 사람인지 먼저 스스로 되짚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책이라는 것은 간접 경험 그리고 간접 여행입니다. 소설도 대표적인 예시가 될 수 있고요. 특히 과학책, 그리고 사회, 또 뭐가 있을까요? 애들이 주로 좋아하는 역사책, 그런 것들은 다른 인생을 간접적으로 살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왜 책을 읽어야 할까요? 여기 요약을 잘 돼 있는데요. 문장을 익히고 어휘력이 늘어나고 문해력, 집중력이 길러지고 공감지수가 증가하고 상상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나 지식을 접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자녀가 요즘에 태블릿이나 모바일 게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하루에 적정한 시간을 정해두고 자녀한테 시키고 많은 시간을 그 자녀가 책을 읽어서 지식을 쌓는 즐거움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자율성 존중입니다. 자율성 존중. 과제를 대신 직접적으로 도와주기보다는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완수할 수 있도록 옆에서 지도해 주어야 합니다. 특히 그런 것 같아요. 초등학생 문제 같은 경우는 성인이 접했을 때 되게 쉽잖아요. 그래서 이걸 못 푼다고 한다면 자녀한테 왜 이것도 못 풀어? 훈계를 하면서 자기가 그냥 풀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도 그런 걸 해봤는데 사실 좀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근데 근본적으로 자기 자녀가 스스로 찾을 수 있게끔 계속 힌트를 주는 거죠. 이렇게 해야 돼. 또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이걸 풀기 전에는 이런 걸 먼저 알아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라고 스스로 깨달을 수 있게끔 계속 지속적으로 힌트를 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그 힌트를 토대로 본인이 판단해서 어찌됐든간 시간이 걸릴지언정 결과를 찾아내겠죠, 결국엔. 그런 가이드를 잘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주도적, 자기 계획적 삶에 따른 보상체계. 그러니까 어떤 문제 잘 풀면은 칭찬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과자를 선물해준다든지 그런 보상체계를 부여하면은 자녀 입장에서도 할 수 있는 동기가 충분히 생기겠죠. 과정 칭찬입니다. 성적보다는 노력과 과정에 초점을 두어 칭찬하면 학습 동기가 내적 동기로 자리 잡음.
지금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외재적 동기와 내재적 동기가 있죠. 이 처벌? 처벌을 피하기 위한 건가요? 학벌, 돈, 점수. 사실 이건 초등학생에 비유될 건 아니지만 외재적 동기가 있고, 그 다음 내재적 동기는 즐거움, 호기심, 열정, 목적, 성장 이런 것들이 있겠죠. 성인마다 그리고 초등학생마다 각각 외재적, 내재적 동기가 다른 것처럼 부모로서 자녀를 가르칠 때는 외재적 동기와 내재적 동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주고 자녀가 그거를 확실하게 인지하게끔 한 다음에 학습을 시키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 두 번째는 정서 발달입니다. 정서 발달 중에서 감정 표현 연습. 초등학생들은 사실 완전히 감정적 그리고 본능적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억지로 억누르기보다는 오감이라고 하죠. 오감을 잘 느끼게끔 하고 그 자기가 생각한 것들을 바로바로 표현할 수 있게끔 장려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화났으면 화가 나도록 표현한다든지, 아니면 즐거우면 즐거움대로 표현한다든지 하는, 진짜 어린이면 어린이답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어린이인데 너무 진지해, 또는 너무 성숙해, 너무 어른스러워. 그럼 또 어린이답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초등학생이면은 초등학생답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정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서 발달을 위해 감정 표현 연습, 기쁨, 화남, 속상함을 말로 표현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아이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건강하게 다루는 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표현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결국에는 부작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기가 화났거나 짜증났거나 한다면은 바로바로 부모가 그걸 캐치해가지고 물어봐야죠. 뭐 때문에 짜증났어? 뭐 때문에 화났어? 이렇게 해서 자녀가 스스로 납득할 수 있게끔 잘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실패 경험 허용. 실수나 실패도 성장 과정임을 알려주면은 다음에 그 자녀가 실패해서 다음에 안 할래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한 번 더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붙는 거죠. 그러면 성인이 되기 전까지 실패가 허용되는 도전을 계속하면서 스스로 많은 경험을 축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패는 초등학생뿐만이 아니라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지금의 저도 실패가 허용이 됩니다. 물론 성인이 되면 될수록 타격은 좀 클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실패를 통해서 더 많은 거를 배울 수 있고 더 크게 도약할 수 있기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는 초등학생뿐만이 아니라 성인한테도 해당되는 거죠. 자, 실패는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 판단 기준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기초가 됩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fail이냐 success냐 단순히 이분법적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늘 도전하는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이 초등학생뿐만이 아니라 저 같은 성인한테도 중요하다. 세 번째, 안정감 제공. 부모가 꾸준히 아이를 지지한다는 믿음이 아이의 자존감을 형성합니다. 부모가 내 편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은 아이는 자기 스스로 대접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비교하는데요. 자존심과 자존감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심리학적으로 많이 비교가 된 용어기도 합니다. 자존심은 없는 게 좋은 것 같고요. 자존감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자존감이란다면 나의 존재를 자기 스스로 잘 인지하고 있다. 내가 누군지 잘 알고 있다는 건데, 자존심 같은 경우는 어떤 거에 대한 고집을 내세운다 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키우는 자기의 부모의 자녀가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자녀를 인정하고 그냥 하나의 생명체의 객체로 인정하고 소유가 아닌, 그리고 그 자녀가 행동하거나 판단할 때 그 자녀의 그런 것들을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부모 뜻대로 말을 듣지 않는다면은 부모 뜻을 이해할 시간을 줄 필요도 있습니다. 사실 아이와 부모는 줄다리기를 많이 하죠. 어떠한 부모가 보통 아이를 훈계하기도 하는데 아이는 굉장히 땡깡을 많이 부리는 존재잖아요. 그리고 싫다, 하기 싫다, 싫어, 아니요 이런 것들 많이 쓰는 단계인데 그럴 때마다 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맞다라는 거를 잘 얘기하고 설득시켜서 이 아이가 납득시킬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된다. 이건 뭐냐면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어떤 나쁜 습관이 있냐면 식탁을 앉으면은 제가 맞은편 앉고 저희 아들이 맞은편 앉으면은 제 의자 쪽으로 발을 올려요. 그게 편하대. 제가 얘기를 해요. 이거는 예의에 맞지 않다. 이거는 어딜 가서든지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 그런데 우리 아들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 자기가 편한데 왜? 이게 무슨 문제야? 근데 우린 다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속적으로 계속 얘기합니다. 내가 해보기도 하고 제가 아들 의자에다가 발을 올려보기도 하면서 너 불편하지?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공감을 계속 얻으려고 계속 노력하는 거죠. 이때는 한두 번 해서 될 게 아니고 10번, 20번 할 정도로 시간을 많이 줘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아이의 행동을 칭찬해 주는 거, 그리고 아이의 노력이 실패했더라도 격려를 해주는 거. 그 뜻은 뭐냐면 부모가 항상 자녀의 편이다 라는 거를 인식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챕터 1, 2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다음 2부 때도 초등학생 자녀 교육법에 관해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